해외 및 국내 핫 뉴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현재 국내외 주요 뉴스. 국내 뉴스. 정치. 이재명 대통령 유엔 총회 참석. 뉴욕 유엔 총회에 참석 중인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과의 투자 협상을 논의하며 미국 기업들의 투자를 유치하는 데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유엔 연설 초안에 차별금지법 추진 의지가 담겼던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예상됩니다. 여야 주요 쟁점. 여당과 야당은 국회 상임위원장 자리를 두고 계속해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야당은 국회 법제사법위원장 자리를 사수하며 대법원장 관련 쟁점에 대해 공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 재판 시작. 김건희 씨의 첫 재판이 오늘 구월 이십오일 오후에 열릴 예정이며 윤석열 대통령과 동시에 재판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제. 외국인 투자 증가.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주식을 순매수하면서 외국인 보유 국내 주식의 시가총액 비중이 일 년 만에 삼십 퍼센트를 다시 넘어섰습니다. 환율 불안정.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 선에 육박하며 환율 불안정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 발언 여파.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미국 증시가 고평가되었다는 발언을 하면서 뉴욕 증시는 물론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해외 뉴스 일 분 오십오 초. 정치 외교. 우크라이나 관련 유엔 총회 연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러시아의 침략에 대해 경고하며 러시아가 멈추지 않으면 우크라이나를 넘어 다른 나라까지 침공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우크라이나 관련 입장 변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로부터 영토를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하며 이전의 입장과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기후변화 입장. 중국이 처음으로 탄소 배출량 감축 목표를 발표하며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주도권 경쟁에 나섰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를 사기라고 일축했습니다. 대규모 허리케인, 홍콩 강타. 강력한 슈퍼태풍이 홍콩을 강타해 학교와 항공편 운항이 취소되고 많은 상점이 문을 닫았습니다. 사회. 미국 텍사스 총기 사건. 미국 텍사스주 댈러스의 이민국 시설 인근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두 명이 사망하고 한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에르도안 대통령 가자지구 지원 약속. 레제프 타이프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이 가자지구에 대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는 중동 지역의 불안정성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미국 악몽의 박테리아 확산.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항생제 내성 악몽의 박테리아 감염 사례가 증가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보균자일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제. 미국 증시 과열 경고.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미국 증시가 고평가되었다고 언급하면서 투자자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스마트폰 삼성과 경쟁. 중국의 샤오미가 새로운 스마트폰과 가전제품을 출시하며 삼성전자와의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유럽 경제 미국에 뒤처져. 유럽 경제가 미국에 비해 뒤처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유럽 시장 투자에 대한 불확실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